보살님들이 초하루 보름날에는 늘 법문이라는 걸 좀 많이 들어야지 불교를 점점 이해성이 좀 넓혀지고 믿음 관계도 좀 넓어지는데, 내가 믿어, 믿음에 대해서 뭔가 이루어지면은 아, 부처님이 참 이렇다라고 하고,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불평, 불만, 아니 기냐하는 이런 문제성이 돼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우리가 뭐 나무아미타불 뭐 공덕이 무너진다 뭐 그런 얘기 다 하잖아요. 그래서 보살님들이 우리가 선입견, 편견, 꼴불견이라고 이런 게 있어요. 내가 참 옛날에 이제 법문을 했던 부분인데, 제가 이제 그 요새는 어떤 정초부터 이상하게 몸이 변화가 많이 오는 거예요. 뭐 왜 면은 그동안은 건강에서는 뭐 크게 문제도 안 되고, 설마 뭐 이제 허리 아픈 사람이 허리 아프다 그러면은 아, 허리가 아프구나. 그게 뭐 어디 뭐 이렇게 기도라도 이렇게 방면했는데, 내가 아프니까 아무도 누가 날 저기 할 사람 없어. 예, 몸이 아파도 아픈 그걸 못하는 이유가 부처님의 염불을 해야 되고 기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삼 일을 비기도 어렵고 이틀 비기도 이제 비우는 단계도 어려워요. 근데 자꾸 몸이 하나씩 망가져. 이게 허리 안 아프면 다리 아프고, 다리 안 아프면은 뭐 <laughs> 속이 아프고, 이게 늘 이게 뭐 생로병사에 관해서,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면서 여기 법당에 앉아서 기도하면서 중생들은 왜 생로병사의 변화가 이렇게 많을까? 처음서부터 만약 생로병사가 있다면은 그 생로병사를 깨닫게 하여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준비 과정이 그 어떤 물질에 관해서도 비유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찾는 데 있어서는 언제, 언젠가는 내 죽음을 임한다 하더라도 그걸 못 찾는다는 얘기라. 그래서 바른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낫다. 참 중요한 말입니다. 그죠?
여러 번, 백 번을 들어든 천 번을 들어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지만 보는 대상을 보면 한 번을 봐도 깨달게 있어요. 그래서 나는 나 자신이 변해가고 나 자신이 딴 사람이 되어간다는 거예요. 그게 초년에 어렸을 때는 물론 부모의 의지를 해서 십 대, 이십 대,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대 살아가면서 그 십 대에 관해서 나는 나 자신을 변해간다는 것. 그 변해가는 대상이 참으로 허무하게 생도봉사에 무너진다. 이 육신은 그저 다이아몬드처럼 아주 강한 것 같아도 어느 한순간에서부터 이상하게 무너져. 자, 육신의 아픈 고통이 마음의 고통이 따르고 마음의 고통이 따르면 번뇌가 생겨나고, 왜 나는 그동안 수행도 많이 했고, 자, 불교 공부도 많이 했고, 부처님의 염불 많이 했는데 왜 나는 이렇게 아프게 할까? 안 아파야지 염불도 하고 하는데 아프면 큰일이다 라고 생각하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아플 때 때는 꼭 그냥 에이, 내가 나도 내가 중생이건 중생인가 보다. 내가 이렇게 기도해도 어디 하나 낫게 해주는 게 없구나. 그래서 참 이래 어떨 때는 서운할 때가 많아요. 그게 많고 그 십 대의 변화 속에는 그 어떤 장애든 뭔가 다 헤쳐나갈 것 같은데, 자, 이십 대는 어떤 그런 인연의 공덕에 관해서만 생겨나고 이지만, 그 삼십 대, 사십 대 되니까 가정을 잃고 사랑이라는 근본을 싹이 트기 시작하고, 그 가정 안에서 울타리라는 게 생기니까 본인에 관해서도 많이 그 하겠죠. 그 가정 행복이라는 거는 자, 처음부터 행복과 그 에서 얻어졌는데도 가면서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자손이 태어나면서 그 시대에 맞, 맞게끔 임해서 태어나는데, 자, 중요한 거는 내가 왜 자식을 태어났는데도 자식에 대해서도 아는 거 없고, 부모가 돌아가셔도 부모에 아는 것이 없고, 또 나이 자신도 알 수도 없고, 그래서 참으로 여러 가지가 보면은 예, 돼. 몸이 늙어가는 게 편견의 의지가 생겨나더라. 어, 편견이 뭐겠어요? 남을 헐뜯고 남을 이해하고 남의 어떤 기준에서 하는 것이 악담을 하고 빈다는 것이, 그게 평균적으로는 그게 참 힘든 거예요. 그런데도 그 나의 모양이 변해가고 점점 늙어짐으로 해서 자꾸 마음의 쪽으로 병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마음의 병이라는 거는 어떻습니까? 육신에서부터 보는 것도 늙고 듣는 것도 늙고 냄새도 늙고 맛에도 늙고 몸도 늙어지고 마음도 늙어져. 근데 이 여섯 기관이 왜 이가 처음서부터 청정했는데 가면서 변해지느냐? 내가 나라는 사람을 그동안 많이 안다고 생각했는데 전혀 알 수가 없어요. 부처님은 그래도 부처님이라는 형상이라도 있기 때문에 그 형상의 기준에서 믿음이 생겨나지만은 정말 나의 믿음에서 생겨나는 거는 조금도 젊었을 때는 의심조차도 안 합니다. 그런데 몸이 늙어가니까 이제는 병원을 찾는 거야. 어디 가면은 다리를 잘 고쳐줄까? 어디 가면 허리를 고쳐줄까? 이게 그 말이야. 그 전에 같았으면 젊었을 때 같으면 택도 없어요. 아, 이거 뭐, 뭐 한참 젊은데? 라고 하지만은 어느새 나의 육신에 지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 눈병이 나 생겨나서 눈병을 고치면 듣는 성품이 또 고장나고, 듣는 게 또 희미하게 들리면은 또 어? 냄새 맡는 병이 생기고, 냄새 맡는 병이 또 나아지면은 또 먹는 이, 어? 입으로서 또 행으로서 혀끝에서 병이 생겨. 그 다음부터는 육신에 대해서는 점점 삼만 육천 뼈마디가 아픔을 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물론 내 몸의 육신의 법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법은 청정합니다. 청정한데 왜 나라는 사람을 모르고 살까? 내가 한 번이라도 앞에서 내 앞사람이 내 부모고 내 어떤 인연이고 젊어서고 그런데 죽음의 관계에서는 나이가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어려서 죽고 뭐 늙어서 죽고 이래서 죽고 저래서 죽는데 그 죽음에 관해서는 한 번도 기도를 올리는 사람 못 봤어요. 응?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를 해서 극락왕생 정토라는 것을 했는데 그거는 내가 살아있을 때는 현재 극락의 불공을 많이 들여서 나의 기도 전생, 그러니까 미래에 나타나는 그런 업장을 소멸되고 극락왕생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걸 참, 어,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자기 그 극락왕생 자기 본인 기도하라 그러면 다 싫어해요.
어? 이게 왜 싫어할까? 우리가 죽으면 싫어하고 삶에는 뭐가 나는데 삶에도 인연이 한계라는 게 있어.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어떻게 탐욕을 내려놔라, 이거 하라, 저거 하라 고 하잖아. 그래서 계율이 있는 거예요. 그 계율을 지켜야만이 부처님의 그런 저기를 하는데, 자, 뭐든지 그래요. 불은 불이라 하지만은 불이라는 건 분명히 알아. 근데 내가 불이라는 것을 합쳐야만이 아무 탈이 없어요. 근데 불을 꺼치려고 물을 보면은 더 많은 게 합이라는 게 없는 거야. 어? 바람은 바람에 합칠 줄 알아야 되고 물은 물에 합칠 줄 알아야 되는데 물에서 불을 합치려고 하면은 합쳐집니까? 바람도 그 뭐 마찬가지야. 그래서 내가 섞임을 알고 내가 거기에 임할 줄도 알아야 되고 정말 부처님을 믿어서 미래의 미래적인 그런 나에 대해서 어떤 불공을 임한다라면은 너무도 합니다. 그런 믿음을 저버리고 나 자신도 모르고 내가 이렇게 죽어지면은 자식들에게 돌아가는 것이 바로 나의 어떤데, 요새는 내가 재산을 죽도록 모아놔도 자신한테 물려줄래도 내 세무서 얘기 들어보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예? 증여세, 상속세 뭐 이래가지고 이것 띄고 차포 띄고 못 띄고 하는 게 없는 거예요. 왜 이렇게 포기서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재산을 많이 물려줘도 자손에게 불행을 줘요. 또 안 주면은 또 전혀 안 되지. 그런데 참 묘하죠. 그래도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은 그래도 나라는 사람 근본에 놓고 보면은 그래도 여섯 가지 성품의 인연이 있어야지, 얻어지는 게 있어야지 뭔가 나한테 느낌과 보분과 듣는과 또 이런 감각적으로 생겨나는 부분들이 아, 이런 것이 있구나. 지금까지는 내가 모든 것을 한없이 들어있어도 한 가지를 보지 못한 믿음은 마치 어둠 속에 등불이 없는 것 같아. 근데 어둠 속에 등불이 있으면은 이게 해탈의 어떤 경지도 되는데 다른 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처님 믿음이나 모든 믿음은 물질의 근본의 믿음이 되지만은 정말 보살님의 하늘의 믿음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무슨 어떻게 믿어야지 진짜 청정한 믿음이 되는지는 보살님의 하도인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내가 기대고 의지하는 만큼 왜 이렇게 내가 마지막에는 허무할까?
어느 분은 그 안타까운 삶을 다 온갖 저기 하다가 오늘 뭐 나이가 팔십이 사니 백세를 사니 늘 병원에 진짜 막 이렇게 다니신 분도 있어요. 지금 내가 얘기하는데 병원에 다니면서 참 그 저기도 많이 의지를 하고 했었는데 잘 다니다가 부처님의 어? 사다가 자그만 어떤 그러한 남의 말을 임하고 잘 들으면 덕인데 못 들으면 한 거야. 맨날 뭐 스님 말은 듣지도 안 하고 법문도 들어보지도 안 하고 와서 삐죽하게 절문하고 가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물론 이제 그 나름대로 있어요. 그렇지만은 정말 그 사람이 한순간에 나라는 사람이 어, 없어질 때 그동안에 내가 자식을 의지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면도 기대지 않았어야 되는데 내가 늙어가는 그 모습을 자손들이 지켜보고 내가 죽어지면 또 자손들이 그걸 해주겠지라고 하지만은 그 늙은 관계가 긴 것 같은데도 짧아요. 진짜 짧아. 자, 육신은 태워지든 매장이 되든 늙음이 됐든 어떻게 됐든 감각이 되면 감각도 없어지고 아무것도 없어지니까 무슨 저기 아무 게 없는 거야. 근데 다시 이제 몸을 받아야 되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죽음이라는 게 마치 헌옷을 마치 어? 벗어내고 새 옷을 입는 것과 같고, 그동안에 내가 살면서 아무리 업이 많다 하더라도 때 묻은 옷을 늘 입고 다니다가 한순간에 빨아 빨면 어떻게 하십니까? 깨끗해지죠. 다시. 그래서 그런 것을 잘 이해 나가야 됩니다. 왜 부모님들은, 우리 불자님 부모님들은 항상 그렇습니다. 자식들에게 상세하게 좀 뭐 아무리 못한다 하더라도 그런 것을 좀 전달해 줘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죽고 없어지면은 나는 반드시 내가 어디로 극락왕생 하겠다. 그리고 부처님 법을 자주 전해줬으면요, 그런 말 절대 안 합니다. 형제간에 싸우지 않고요. 돈 몇 푼 때문에 어, 그 어머니는 지옥 속에 가든 말든 자기네들은 재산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상속이고 증여세고 그거 내가 문제를 얘기하는 것은 땅덩어리 좀 있는 거 그걸 서로가 어? 해가의 부모 마음 아프게 해요. 결국은 자손들은 뭐예요? 그러면 땅덩어리 얻으려고 어? 그 하는 거예요. 얼른 죽기를 바라는 거지.
그거는 큰 잘, 내가 그동안 자식 잘 되라고 부처님 앞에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그렇게 발언했지만, 야, 돌아오는 거는 이런 거구나. 내가 죽어지, 내가 늙어지고 점점 몸은 험해지고 이상하게 병고는 생겨나고 보면 볼수록 자꾸 흥해진 얼굴을 보니까 자식이고 손자고 날 잘 안 몰라 그래. 왜냐? 얼굴이 늙어가미고 뭐든지 흉측하고 냄새가 난다고 자꾸 멀리하죠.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실제적 내 얘기죠. 그래서 저는 더 확실하게 내가 수행을 도 하겠지만은 모든 부처님 법이고 모든 것을 법을 본데도 진짜 법이 어디서 생겼느냐? 응. 내 마음에 법이 있지 않는 한 법이라는 것은 밖에도 있는 것도 아니고 안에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보살님들이 항상 나라는 사람을 보면서 내가 지금 모든 것 선입경, 평경, 응? 이루어서 내가 살아가는가, 이런 것을 해서 자식들을 앉혀놓고 부처님 법을 반드시 가르쳐서 내가 이 자리가 없으면, 부모 자리가 없으면 자식이 그 자리를 메꿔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 반대로 그게 됩니까? 부모가 재산을 남겨주고 뭐를 해주면 더 고마워해야 되는데 더 욕심을 내서 더 해요. 그리고 죽은 사람에게 단돈 십 원짜리 하나 보태는 게 아깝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머니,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내가 이제 그, 어? 그 수의 옷을 하는데 최고 싼 거를 선택해서 입혀요. 그래서 내가 이왕이면 뭐 비싼 건 아니지만 중간쯤 해야지. 말을 그 죽은 사람은 그렇게, 어? 비싼 걸 합니까? 하고 대답을 하니까 내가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래서 참 부모라는 그 자체를 어느덧 그렇게 험하게 무너진다는 거죠. 내가 평생을 위해서 지들을 낳고 기르고 진짜 오줌기저 똥기저 빨아가면서 진짜 지들에게 가르치고 일으키고 그렇게 가르치고 절에 가면 자식에게 그렇게 잘 되라고 기도를 하고 그랬는데, 아니 어쩌 이 상황에서 그래요. 요새 흔하게 그래요. 다비를 나가보면은 꼭 나가면 그런 일이 벌어져요. 꼭 교회에 한 식구에 자식이 둘이면은 문제가 별로 없더라고. 근데 한 서너 명 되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이 한 서이 되고, 뭐 교회, 뭐 불교 다니는 사람이 요새 좀 많이 좀 줄어들었어. 근데 불교 한 사람에 대해서 내가 다니니까 이렇게 주장을 하면, 아, 그거 다 미신이고, 그 지들은 다 미신이 아니고 우리 불교는 미신이야.
그런데 나는 그러한 불교법이나 어떤 그런 타의 어떤 기도, 기도법이나 그거를 이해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 진짜 그의 믿음은 별도로 있는 거고, 어? 효의 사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머니한테 받은 그 효, 어? 은혜가 얼만데. 예? 그런데 그 한순간에 이 자손들을 잊어버려. 결국은 물질적으로 얼마만큼 덜 뺏기고 얼마만큼 저게 아니에요. 그거 입혀가, 저, 수 입혀봐야 스님 돈만 많이 들어가는 게 싼 거 그냥 하는데, 진짜 그냥 내가 그냥 아주 그냥, 어? 목탁채로 그냥 하고 싶은데도 안 들어요. 이게 현실이라. 그러니 얼마나 마음 아프게, 아프겠어. 그런데 그래서 내가 얘기를 쭉 해요. 효라는 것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사십구 재를 하는 그 의미도 아느냐. 그러면서 얘기를 쭉 해주면은 거기서 아는 자손은 통곡을 하고, 교회 저기 한 사람은 자기가 잘났다는 사람은 휙 돌아서 딴 데가 있다가 와요. 참 이게 현실입니다. 진짜 마음 아픈 일이 많더라고요. 내가. 그래서 요새는 아주 생각이 깊고 뭐라고 하루하루 달라지는 그 손녀들이나 손자들이나 모든 걸 보면서 야들이 정말 이 다음에 가서 내 나이쯤 되면은 나는 어느 세상에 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으면서 참 서글픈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정말 나를 위해서, 정말 건강을 위해서 더욱 살고, 누가 절대 내, 나를 보살펴주고 나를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뭐 있겠지만은 내 대신 죽어줄 사람, 내 대신 살아줄 사람 아무도 없어요. 나 아니면 해결이 안 돼. 그래서 돈도 맨날 천 원짜리 뭐 돈을 이리 꺾어놓고 저리 저겨놓고 나는 어 맨날 가면은 뭐 싼 거 이런 거 뭐 옷도 하나 진짜 몇십만 원짜리 남들이 입어도 되는데 나는 그저 몇만 원짜리 입으면서 아껴 쓰고 바들바들 떨어봐야 그 돈이 내 인생에 내가 통장에 백억 있으면 뭐 합니까? 돈을 백억이 있는데도 쓸지를 몰라서 나는 몇천 원짜리 이런 거 쓰면서 결국 몇만 원짜리에 만족하고 그게 많아요. 근데 내 재산을 백억은 누가 써요? 자식이 떵떵거리고 쓰잖아. 나는 그렇게 해가 했는데. 그런데 그 재산은 어머니가 모아서 우리들을 위해서 남겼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부모의 재산을 지켜야 되지 않나 해서 효에 심어서 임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그게 보살님들도 건강하실 때 더 건강 챙기고 뭔가라도 잘 잡숫고 잘 드시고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거 해야만이 내가 한이라는 게 안 생겨요. 안 그러면 나중에 내가 이 집에 시집 와가지고 어? 내가 아들을 못 낳아서 뭐를 못해서 뭐 이러면서 원망만 생기고 한만 생겨. 다 그러면 그게 어디로 가겠어. 그래서 진정으로 나를 사랑할 줄 알고 나에게 투자할지도 알아야 되고 내가 누군지도 알아야 되고 이걸 임해서 보살님들이 낱낱이 이런 거 하지 말고 돈도 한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좀 카드도 좀 팍팍 써가면서 좀 에? 맛있는 거 드시고, 그리고 배우자 옆에서 아무리 남편이 그랬든 처가 그랬든 그래도 남편이 있고 처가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할 때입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젊었을 때 무엇을 하고 했다 하더라도 그 늙음 앞에서는 후회하는 길밖에 없어. 그래서 그걸 다독거리고 이뤄주고 그분의 마음을 임해주는 거는 그래도 부부간에서 최고야. 어? 자식은 그렇게 못합니다. 그래서 늙음정이 정말로 청정한 거야. 그래서 뭐라 그래요? 비록 우리는 늙어가더라도 늙으면서 우리의 건강히 살자, 뭐, 뭘 하자 이러잖아요. 그게 얼마나 좋아. 덩어리가 긁으면 뭐 간지러우면 긁어달라면 긁어주지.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이제부터라도 내가 남편을 부처님으로 생각하고 처가 있으면 처가 부처님이라고 생각해서 서로 그러한 청정법을 좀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일하는 데서 반드시 실천이 돼요. 그래서 실천이 되는데 우리가 그 중생의 병고지만 무영심이라는 것이 있어요. 우리 인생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든 분이 고통과 또 이런 것을 겪게 되는데 이걸 잘 이겨낼 수 있는 법의 진리가 정말로 이제 생겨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내가 어떻게 즐겁게 보낼까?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보낼까? 자, 먹고 싶은 게 있으면 그 먹고 싶은 걸 먹으면요, 너무 행복한 거야. 맛있고. 근데 먹는 거에 만약에 뭐, 뭐 신경질 나서 뭘 먹으면 다 쉬고 와. 예? 그래서 뭐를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하시고, 오늘에 가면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아.
내가 늘 미래에 그 뭐 나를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거는 장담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절에 와서도 나의 기도를 많이 드리세요. 그러면은 보살님들이 정말 해탈의 근본을 얻어요. 내가 고생한 만큼 보상받으려고 생각하시면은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아, 그건 있을 수도 없는 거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재산을 많이 모아서 가진다 해도 나의 자식을 물려준대도 그거는 허무하게 끝나는 거야. 그저 내가 쓸 줄 알고 나를 투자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돈이 모을 사람이거든. 먹고 살고 하니까 재밌게 사시고 하루라도 무언가라도 만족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불자라면은 안 이루어지는 게 없습니다. 예, 부처님도 그런 지계를 많이 밝혀. 자, 늘 건강하시고 오늘 여기서 어, 법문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성문하세요.